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 것. 첫 인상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 중요성에 비해 그 정확성은 그리 신뢰하지 만하지 않다. 이드리스 샤흐. 안녕하세요. 판타리얼 동물원입니다. 이번 시간엔 동물은 악마가 아니다 특별판으로 뱀파이어라고 불리는 동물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정확히는 이름에 뱀파이어가 들어가는 동물들을 말이죠. 그 전에 지난 퀴즈 정답은 일 번 은산 어울리 생태박물관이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지막에 퀴즈가 있으니까 끝까지 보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Top 일. 뱀파이어 오징어. 이 기괴하게 생긴 생물은 학명으로 Vampyroteuthis infernalis인데 지옥에서 온 흡혈귀 오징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이름엔 큰 오해가 두 가지 있습니다. 일단 이름과 달리 피를 안 빨아먹습니다. 이들은 전 세계의 따뜻한 바다 수심 사백에서 천 미터에 살면서 떠다니는 유기물이나 동물의 사체를 먹고 삽니다. 그리고 사실 완전한 오징어도 아닌데 오징어와 문어의 특징을 동시에 가진 뱀파이어 오징어를 보고 학자들은 두 종류 진화의 비밀을 가진 존재가 아닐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Top 투. 뱀파이어 다람쥐. 이 귀엽게 생긴 다람쥐의 진짜 이름은 터프트 땅다람쥐로 몸길이 삼십삼에서 삼십오 센티미터, 꼬리 길이 이십구에서 삼십사 센티미터, 무게 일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고 보르네오 섬의 저지대 숲의 언덕에서만 서식하는 희귀한 동물입니다. 그런데 이 귀여운 존재의 별명이 뱀파이어 다람쥐입니다. 왜일까요? 보르네오 원주민 다야크 종족의 사냥꾼들 말에 따르면 이 다람쥐는 낮은 가지에 앉아 기다렸다가 그 밑을 지나가는 사슴을 덮쳐 경정맥을 물어뜯어 죽여버리고 심장과 간을 먹는다고 합니다. 물론 실제로 그러지 않고 견과류를 주로 먹는 초식성 동물이다만 어쩌다가 이런 무시무시한 소문이 퍼졌는지는 모르겠네요. Top 쓰리. 뱀파이어 날개구리. 이천팔 년에 처음 발견된 이 개구리는 베트남 해발 천사백칠십에서 이천사 미터의 산지 상록수림에 살고 길이는 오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작은 개구리입니다. 이 개구리가 뱀파이어라고 불리는 이유는 그들의 올챙이 당시의 모습 때문입니다. 이들의 입을 자세히 보면 입 아래쪽에 한 쌍의 단단한 검은색 갈고리가 있는데 마치 뱀파이어의 송곳니를 떠오르게 하죠. 보통 나무줄기 물웅덩이에 아련하는 개구리들은 무정란은 올챙이들의 먹이를 삼기도 하는데 갈고리는 그 무정란에 구멍을 내 먹기 위한 것이 아닐까 추측된다고 합니다.
Top 사. 뱀파이어 게. 이 게는 어두운 몸, 밝은 보라색 또는 빨간색 발톱, 눈에 띄는 노란색 눈을 가져 전형적인 뱀파이어를 떠오르게 하는 채색을 가졌습니다. 흥미롭게도 뱀파이어 게는 학자들에게 연구되기 이전부터 애완동물로서 인기가 많았습니다. 연구원들도 이 게의 서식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수집가들의 도움을 받아야 했을 정도니까요. 이쁘게 생기긴 했지만 과도한 포획으로 사라지는 일이 없었으면 하네요. Top 오. 뱀파이어 테트라. 베네수엘라 같은 남미에 사는 이 물고기는 본명은 파이아라이지만 뱀파이어 테트라로 유명하고 학명도 Hydrolycus scomberoides로 물 늑대 참치라는 범상치 않은 이름을 갖고 있으며 그 밖에도 검치호 물고기, 게이빨 테트라 등 살벌한 별명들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별명이 붙은 이유는 그들의 송곳니 때문인데, 이러한 날카로운 송곳니로 작은 물고기를 잡아먹고 심지어 무섭기로 소문난 피라냐도 뱀파이어 테트라에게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뱀파이어라고 불리는 동물들을 알아봤는데요. 사실 이들은 모기나 거머리처럼 진짜로 흡혈생물이 아닌 단지 생김새나 전설로 인해 이런 이름을 갖게 된 동물들이었죠. 그렇다면 오늘의 퀴즈, 뱀파이어 나일 개구리의 학명은? 정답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환상과 현실을 나누는 이야기 동물원, 판타리얼 동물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